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서울문화재단이 오는 구월 사일부터 시월 십이일까지 서울시민의 생활예술 동아리를 활성화하기 위한 동아리 페스타를 개최합니다. 동아리 네트워크 사업의 일환인 동아리 페스타는 서울시 곳곳에서 생활예술 동아리 구십이 팀이 공연과 전시를 발표하는 것으로 축제는 누구나 무료로 관람 가능합니다. 구월 사일부터 구월 구일까지는 홍익대 대학로 아트센터에서 동아리의 미술, 영상 등 여러 작품을 감상할 수 있으며 구월 칠일부터 구월 이십구일까지는 홍대 하나투어 브이홀과 합정 라디오가가 라이브홀에서 플루트, 하모니카 등의 단일악기 연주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연극과 뮤지컬 동아리 열여섯 팀은 대학로 드림아트센터 나몰라홀에서 사랑방 손님과 어머니, 마더 등의 공연을 선보입니다. 서울문화재단 김종휘 대표이사는 동아리 페스타는 생활예술을 취미로 즐기는 사람들의 수준 높은 실력을 직접 볼 수 있는 기회라며 시민 모두가 함께 즐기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